건물 사면서 느낀 건데 건물 사서 돈을 버는 일을 왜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 맞아요.
네.
예.
건물을 사서 되팔아서 몇 배를 남기던지 웬만한 사람들은 관심도 없고 그중에 반 이상은 질투를 하거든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배 아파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 게 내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그 얘기를 싫어하는데 왜 그 얘기를 일부러 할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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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돈 버는 거는 사람들은 거의 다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면 내가 무슨 자랑을 할 때 그 생각을 염두에 두고 하면 자랑할 생각이 안 들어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네, 굳이 내 얘기를 어디서 자랑하지 않는 게 좋은 거죠.
그분들한테 얘기를 하면 그분들은 첫 번째는 하지 말라고 할 것 같아요.
네. 아니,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모르니까.
조금 알면은 그래? 그리고 나보다 돈이 엄청 많아. 넘사벽으로.
예.
그러면 조언을 엄청 많이 해줄 거예요.
음,
왜냐? 나는 1억 버는 사람인데 1,000만 원 벌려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어.
그렇죠.
그러면 너 이렇게 하면 벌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한번 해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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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도 1,000만 원 벌던지 500밖에 못 버는데 얘가 1,000만 원 번다고 막 앞에서 얘기하면은 야, 그거에서 1,000만 원 되겠니?
아, 그렇죠.
이거 해야지 되지 않아?
아, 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슷한 동등한 사람이거나 내가 그 사람보다 못한 사람한테 얘기를 하면 시기하고 질투를 하는데 나보다 월등히 나은 사람한테 얘기할 경우에는 그분들은 이끌어주고 조언을 해주죠.
맞아, 예, 예, 맞아요. 좋은 얘기 하시고, 그렇죠.
네, 그쵸. 그리고 이 얘기 아시죠, 대표님? 제가 이 얘기 가끔 하는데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삼촌은 괜찮나? 어떨 것 같으세요?
똑같이 아파할 것 같아요.
아니요. 근데 가만히 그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예.
근데 사촌이 잘 되면 배가 아파요.
사촌은, 예, 예,
사촌은 약간. 근데 삼촌이면 이모, 삼촌.
예, 예,
삼촌이에요. 이모하고 삼촌, 고모 다 잘 되면 나는 기분 좋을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리고 내 동생이 잘 돼도 기분이 좋아요.
음, 음, 음,
응원을 해. 그래서 그 속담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거예요.
음.
삼촌까지는 배가 별로 안 아파. 그리고 삼촌까지는 잘 돼도 뭔가 콩고물이 있어.
삼촌은 내가 조카니까.
그쵸? 네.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홍석천이었나?
예, 맞아요.
홍석천.
딸.
딸이 아니지.
입양했지, 입양했지.
조카를 입양한 거잖아요.
예, 조카를 딸로 입양을 했지.
네, 그쵸.
맞아요.
조카가 자식 같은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맞아요.
그렇죠. 걔네는 삼촌이에요. 삼촌? 이모, 삼촌 다 삼촌이랑 촌수로 따졌을 때 삼촌이란 말이야.
아, 맞아요, 맞아요.
삼촌들이 잘 되는 건 서로 응원을 해요. 그래서 사촌 이상 되는 사람한테는 얘기를 하지 말아야 돼.
그렇죠.
예, 자랑을 할 때 삼촌까지는 자랑을 해도 응원을 해줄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일리가 있는데요.
일리가 있죠?
예.
제 혼자 생각한 거예요.
어쨌든 삼촌은 나를 예뻐할 수 있고 아까 얘기한 것대로 뭐가 떨어질 수가 있어.
이거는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자식 같고 나눠줄 마음이 있는데 사촌 이상 되면은 잘 돼도 아마 자기 혼자 다 갖고 갈 생각이 있을 거랍니다. 제 생각이에요.
어, 대표님은 그러면은 어떤 생각을 내가 딱 하겠다고 하는 게 아니라 얘기를 하다가 궁금하면은 그 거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네. 이거는 궁금해서 어디다 물어볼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저 혼자 내린 결론이에요.
그렇죠. 예, 예. 결론이니까.
네.